경기를 하면 너무 힘들다라고 생각되는 선수가 있다면 우야 선수부터.
저는 매그 선수.
어떤 것 때문에?
네, 이 친구가 이렇게 소심할 줄 몰랐는데 경기에서는 딱 이제 윈스턴 하면은 장난 없거든요. 막 날라다니는데 경기에서는 노빠꾸인데 그래서 엄청 무서웠거든요.
그런 선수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매그 선수를 고르긴 했는데 이 선수는 탱커의 순간 폭발력 그런 거, 윈스턴 궁이라든지 그런 모습을 엄청 자주 보여주기도 했고 제가 연습 경기하면서 자주 봤었던 모습이기 때문에 아마 이번 사 강 경기에서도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빵족이에요.
앞쪽으로 달려들고 있는데
네. 맛집결이 아니기 때문에 뒷걸음을 칠 수밖에 없습니다.
예, 대지분쇄 썼고 하나하나 정리가 됩니다.
야, 깔끔하게 들어가다가 뒤쪽으로 불어나면서 방벽 딱 빠지니까 바로 됐죠.
아하, 예, 슈이까지 무너지고 마네요.
네, 잡힌 이후에 초월입니다.
잘 버텼었는데 약간 늦었죠.
육 대 사 대 초월이고 그나마 매그 대지분쇄 또 매그가!
예. 그리고 와, 이야, 자폭까지.
와,
이러면 또 모르죠.
근데 체력 압박 좀 받고 있습니다. 더블유지에스도.
근데 원시도 또 왔어요. 원시 또 왔어요.
갈라키.
야, 여기 다 튀겨집니다.
팝콘 팝콘.
아, 여기 난리 났어요.
나는 카라멜 팝콘.
아, 원시의 분노가 나노강화제 때문에 엄청 좋아.
자,
안쪽에서 원시의 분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살아남기 어렵죠. 매그.
그 계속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네, 이거 뭐 팝콘, 팝콘.
어이, 막 튀겨요.
네. 하나씩 다 잡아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니까 노아 선수.
와, 힐 밴 미쳤다.
다이벤, 야, 나 힐 좀, 힐 좀, 힐 좀. 아나니, 아나니, 뒤, 뒤, 뒤.
도와줄게, 도와줄게.
와, 나이스 됐어. 야, 오차, 오차, 오차.
이거 잡았어? 야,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원숭이 난리 났다.
루시오 볼게. 위도 보는 중 나. 나 위도 물어주고 있어.
그래, 더. 나이스.
오른쪽 계단에 있거든?
나도 나도 오케이.
원숭이 컷. 나눠 줘야 돼, 나눠 줘야 돼, 나눠 줘야 돼. 그거 부자 없어? 나 초월 없어, 초월 원숭이. 그 오른쪽에 야타 있는 것 같아. 그거 정리해봐요.
나이스.
디바 하나.
패배를 하긴 했습니다만 나쁜 게 없었고.
가는 거죠?
예, 적극적으로 밀어붙입니다. 예, 좋았어요. 좋았어요.
연계는 매그가.
그리고 엘크와 장식까지. 이런 변수 만들 수 있어요, 러너웨이도. 자, 버티면서 그렇죠.
생각보다 킬이 많이 안 나왔어요. 아.
어, 자폭하면서 제리 데려갔고 일 대일 교환됐습니다.
오히려 매그의 대지분쇄.
어, 왔어요, 매그.
아, 난전 싸움으로 가게 되면서
있죠. 예, 이런 차이에서 좀 그 차이를 만들었기 때문에 자리를 더 잘 잡을 수 있습니다. 맥크리가. 예. 자, 슈이 선수 많이 빠지는데 예.
받고 들어와도 사실 이거는 케어 받으면 살아남을 수 있거든요.
예. 자, 원시 분노까지 벽에다가 던져버렸어요.
매그!
매그가.
그리고
야, 매그! 이야, 원시 분노 활용하면서 이 킬 기록합니다.
예.
와.
진짜 조금만 더 있었으면 만두의
봤어요?
아, 화면 보여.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와. 뽕선 주면 이겨줄게.
오케이 오케이. 어이구.
지금 지금.
탔어 탔어 탔어. 오케이. 이나의 힐 밴이거든.
높일.
나이스 림봉이 잘한다.
나이스.
좋아.
너, 너 이 층.
이 층에 위도. 어, 나, 나, 야, 나, 나.
아,
림봉이, 림봉이 살려, 림봉이, 림봉이, 림봉이.
뽕 있음 줘. 있음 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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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가자, 가자.
아, 맥크리 이 층 개피. 맥크리 개피였어.
부탁해줄게.
위도, 위도 왼쪽 뒤에 개피. 아, 왼쪽 뒤에 위도 개피였고, 스니퍼 갔어.
야, 야, 메르시.
위도 왼쪽 스니퍼 거 아마 위도님. 위도님,
우리 우리 방금 방금 깨봐, 방금 깨봐, 방금 깨봐.
위도 싸움 밀렸는데.
나이스.
뛰었어요?
한쪽 어디? 어, 위도 공켜봐, 위도 공켜봐.
나 눕혀놨어.
오케이.
메이랑 라인, 메이랑 라인. 얘네 망치 있음. 얘네 망치 있음. 도와드림, 도와드림.
메이 안 하셨어요, 저기?
메이필, 메이필, 메이필.
이 층에 하나.
나이스. 메이 벽 넘어오면 라인 봐줄게.
올랐어, 올랐어.
다 온다, 쉣!
다 넣었어? 오, 쉣! 오, 쉣! 오, 쉣! 화염 강타!
오!
나이스. 별거 없었어?
야, 지렸다잉.
뽕 좀 줘도 되고 이거 아무나 줘요. 뽕. 할수 없어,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일단.
밭돌. 와, 나 성진아 이거 지렸다 나. 와, 나 진짜로.
이거 진짜 할만해.
야, 반념, 야, 이거 나 방금, 아, 아니다. 이런 거 내가 말하면은 가오 떨어진다. 오케이. 어. 아, 이런 거 나중에 남들이 말해줘야 돼. 오케이.
좀 좋게 가져가고 있습니다만 확실히 좀 매그 선수의 대지분쇄 지표가 조금 더 좋기 때문에 네.
그렇죠.
대지분쇄
돌았어요. 좁은 구간이거든요. 좁은 구간이거든요.
매그! 야! 그렇죠. 이제 소 하나 또 남으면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그래서 거점 자리 먼저 먹었고요.
또 매서워요. 자, 안쪽 들어서 막
대지분쇄 진짜 찍었어요.
대지분쇄가 벌써 아...
매그.
저 벽 기둥에서 들어올 때마다 망치질로
계속 살렸습니다.
그렇죠.
이런 버틸 수 있어요. 나, 이거 이엠피 타이밍 버텨냈습니다. 반대로 파르시 쪽에다가 이엠피 역으로 나왔죠. 매그
노아 가고 그리고 발렌타인까지.
아, 매그 진짜 윈스턴 들었을 때 진짜 어마어마한 실력을 보여주는 선수거든요.
네. 막
다 넣었고 다 넣었어 진짜로. 야 근데 짬라인 와 씨, 진짜 피지컬 지렸는데 이거. 안티팬이에요?
매그 살릴게요. 매그님 살릴게.
백할령 싫어.
뚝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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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이.
오른쪽에 둠피.
야, 회전폭이야?
아니 에바야.
늦었다.
위도우 봐, 위도우. 형들 뭐해?
모이라 시프트 빠졌어. 모이라 시프트 빠졌는데 어 맞돌 컷.
하나 둘 셋 슝.
한쪽에 한쪽에 한쪽에.
아 미안. 야 진짜 미안.
위도우도
화내지 마 얘들아. 오이씨.
아 미안.
밑에 밑에 밑에.
아 랠리 랠리. 아 제발. 아 죽었다. 한쪽 리발. 아 이게 다 나한테 뽕 안 줘서 그래.
원숭이 재웠어. 원숭이 재웠어.
말 그대로 그냥 오랫동안 살아남아라라는 생각에 나노강화제였기 때문에 그냥 못 받고 반대로 들어옵니다. 강남진 나노강화제.
네. 뒤쪽 라인 걷어냈고 앞쪽에서 매그 선수.
어휴. 나노 원시의 분노까지 쓰면서
시간 한 번 이 짧은 구역에서 끌리기 시작을 하면 한도 끝도 없거든요. 내가 접근하죠.
박밀.
박밀. 어, 예.
자, 누웠고 희수 바로 잡았습니다.
초월로 버티긴 했습니다만 그 안에 잡혔기 때문에 초월도 빠지고 손해를 봤다라는 게 러너웨이는 뼈 아픈데 반대로 반대로
네. 어, 오히려
예. 자, 이거를 집결이 있기 때문에 바로 밀고 들어오면서 반대로 대지분쇄로 둘 눕혔습니다.
네. 예.
힐러궁도 지금 다 빠집니다. 다 죽고 나서 지금 발동이 된 거기 때문에 말 그대로 버티거든요.
안쪽으로 엑스 들어와 있고
먼저 희수를 제거를 했기 때문에 연계를
네.
개꿀맛 파티 보이시나요?
자, 자폭 먼저 밀어넣으면서 진영 공개 시켜놓고요.
그렇죠. 공간 만들어냈죠. 들어가죠 조금씩. 자, 초월로 일단 한번 버텨내고 대지분쇄.
대지분쇄, 대지분쇄. 다 눕혔죠. 다 눕혔죠, 매그.
예. 정리합니다.
여기서 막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라인 라인 라인.
다 넣었다 뒤에. 야 딜라인 다 넣었어. 딜라인 다 넣었어.
아 진짜 좋았다.
와 다행이다.
어 좋았다.
나이스.
루시오 간다.
하는 경우에는 그냥 뒤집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힐러궁이 지금 러너웨이 쪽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예. 자, 명선수 대지분쇄
대지분쇄! 누웠죠, 다 누웠죠! 아, 다 누웠어요. 다 누웠어요.
와, 깔끔하게 정리를 하는군요.
연계 자체가 다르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어요.
확실하네요.
이, 이게 딱 각이 나왔어.
역시 러너웨이.
개꿀맛.
개꿀맛. 개꿀맛.
와 이거 지렸다.
있고 원시의 분노 채우라고 에노카스에게 나노강화제 줬기 때문에 그나마 원시의 분노로 시간을 끌어야죠.
네. 자, 매그가 여기서, 낙사 어이 어이
매그 낙사 낙사. 떨어져 이거 떨어져. 하나
하나 더 노리.
비교적 이거 잘 버틴 거거든요.
네.
맛집결로 버티고 나노강화제 턴이 있었습니다만은 이게 자폭으로 시간 한번 오히려 개불 선수가 끈 거였는데 거점 못 가져왔어요.
자, 결국에는 괴물씨까지.
라인 머리 피바. 라인 반피 라인 반피야 라인 반피야.
라라라라라.
다 넣었어. 형 스택이 쌓인다 했지 내가.
오른쪽.
아 진짜 이게 스택이 있어. 뻘망치 박아도 결국은 눕거든.
하나. 야 이거 액
만약에 이 공격을 공을 퍼붓고도 실패를 하면 그다음부터 진짜 문제죠. 그렇죠. 아, 자, 철벽을 터치했습니다만 오히려 당하고 있는 쪽익차입니다.
비벼야죠. 이번에 비벼야죠. 공격 때 몰바가 붙어갔으면 이번에 밟아야죠.
예.
대주는데.
아! 뒤쪽 다 죽었어요. 그러면서 루시오 바로 마무리.
뽕겐지죠 그냥. 야 이거.
나 누웠다. 나 누웠다잉. 나 누웠다잉. 오케이. 상대 망치 뽕개.
오, 나이스. 라인 낙사시키면 이기는데.
아니야 할만하냐?
오른쪽. 어? 야 너 일 팩 일 팩 아
할만하냐?
야 버려. 야 자리님 자탄 준비 자탄 준비. 지금 지금 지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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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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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탄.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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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으아. 오 이거 다, 다 따겠는데 육 킬?
아 씨발 유화 유화 잘 줬는데 이걸 자탄을 막.
찍었어? 아 미치게 잘해 나. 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할 건데.
애들 내려오면 랠리 뺄게.
다 떨궜어 다 떨궜어.
어, 뭐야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필 필 필.
나이스. 맥크리 몇 개? 와 씨발 케이미 케어미 뽕뽕뽕뽕뽕. 와 케어 씨발. 지금
뽕 있어 뽕 있어.
그리 완피. 원숭이 맞출게.
테스트.
앞으로 당겨볼래 이거?
내려 나 내려.
아!
원숭이 딱 피해 원숭이 딱 피해.
원숭이.